소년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우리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신나게 일어나서 찬양해 볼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바디매오의 고백. 저는 바디매오예요. 제 이름은 따로 없어요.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이 저를 그저 디매오의 아들이라 불렀지요. 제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였으면 이름 하나 없을까요? 제 주위에는 누가 오려고 하지도 않아요. 앞을 보지 못하는 제가 방해된다고 생각하나 봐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몇 군데의 길목에서 하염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뿐이에요. 저는 하루에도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말해요. 오늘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배가 너무 고파요. 작은 빵 조각이라도 주시면 정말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아도 목소리는 멀쩡하니까 하루 종일 외치며 구걸해요. 물론 마음 약한 사람이나 아이 외에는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지만요. 이렇게 살면서 언제가 가장 힘드냐고요? 배고프고 추울 때도 힘들었지만 외로울 때가 가장 힘들었어요. 사람들은 앞이 보이지 않는 저를 상대해주지 않거든요. 혼자라는 생각에 외로울 때면 하나님께 묻곤 했어요. 하나님, 저는 왜 앞을 보지 못하나요? 저를 왜 이렇게 만드셨나요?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는 하나님께 묻는 것도 멈추었어요. 오히려 더 괴로워지더라고요. 하루하루 힘겹게 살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고 믿어요. 옛날에 어디선가 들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래요. 구원자로 오신 그분을 만나면 내 삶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늘 시장의 분위기가 평소와 달랐어요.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누군가에 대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가 오셨다지? 그분 이야기를 들었어? 귀신도 쫓아내고 아픈 사람의 병도 고쳐주시는 분이래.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다윗의 자손이라는 그분이구나. 나는 그분을 꼭 만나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앞을 볼 수 없었던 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계속 귀를 기울였어요. 여차하다 그분을 놓칠세라 그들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집중했지요. 그때였어요. 사람들이 더욱 큰 소리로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나사렛 예수가 오셨구나. 나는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소리가 들리는 곳을 향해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목청껏 외쳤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소리에 제 소리가 묻히는 것 같았어요. 더욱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시끄럽다고 저에게 화를 냈지요. 하지만 저는 예수님을 꼭 배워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 큰 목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이 꼭 들으실 수 있도록 젖먹던 힘까지 보태 더 크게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였어요. 갑자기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누군가가 나에게 말했어요. 바디매오, 얼른 일어나 예수님이 너를 부르셔. 용기를 내. 예수님이 저를 부르시다니. 예수님이 제 목소리를 들으셨나 봐요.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는 동안 제 마음은 쿵쾅쿵쾅 뛰었어요. 예수님이 제게 물으셨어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바라느냐? 아, 제가 오래도록 기다려온 그분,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목소리예요. 제가 예수님을 얼마나 간절히 기다려왔는지 모두 아시지요? 목구멍 저 아래에서부터 코끝까지 뜨거운 것이 솟구치며 올라왔어요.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만 같았지요. 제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한 가지였어요. 선생님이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순간 눈앞이 환해졌어요. 예수님이 제 평생의 소원을 들어주신 거예요. 가장 먼저 마주한 것은 예수님의 얼굴이었어요. 갓 태어난 아이가 가장 먼저 엄마를 만나는 것처럼 저는 제가 오래도록 기다려온 예수님을 가장 먼저 보게 된 거예요.
예수님, 눈이 보여요. 여러분, 예수님이 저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난 저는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살기로 했어요. 평생 예수님만 따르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거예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만이 우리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세요. 저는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때를 잊을 수 없어요. 예수님의 따스한 음성은 제 눈을 고칠 뿐만 아니라 영혼 깊은 곳의 상처까지도 보듬으셨어요. 예수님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으셨어요. 제 영혼은 정말 기뻤고 다시 힘을 얻었지요. 제대로 된 이름 하나 없이 살아온 저는 이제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수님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저는 외롭지 않아요. 내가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나의 치유자, 나의 예수님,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믿기를 바라요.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신 예수님이 여러분과도 함께 하세요. 몸과 마음이 아플 때 예수님을 불러보세요. 저를 찾아와 병을 고치시고 무엇보다 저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여러분도 만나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고쳐주실 거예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말씀 참 잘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나온 이 바디매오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순간, 힘든 순간, 아픈 순간, 어떤 순간이라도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다 기도하고 해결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한 주간도 예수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도록 모든 문제와 고민들 예수님께 맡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